그렇게 중요하다는데 하나 찾기도 어려운 나만의 색깔. 팔십 평생 추가해온 색깔 부자가 있다? 바로 영국 대표 팝 아티스트 데이비드호크니. 그의 첫 번째 색의 비밀은? 이십 대 호크니에게 영국은 하나의 거대한 우물이었습니다. 무채색 우울한 날씨, 성소수자에게 닫힌 문화, 자연스레 제한적인 색을 쓸 수밖에 없었죠. 그런 그를 바꾼 건 천구백육십사 년 캘리포니아 여행. 오늘날 그의 시그니처인 화창한 날씨, 수영장, 샤워 문화 등은 이때 처음 접한 풍경인데요. 캘리포니아와의 강렬한 만남 이후 그는 이십육 년간의 화풍을 과감히 버리고 특유의 화사한 채도로 채웁니다. 성정체성 면에서도 영국보다 훨씬 개방적인 이곳으로 인생 첫 이주를 감행했고요. 다양한 연인들을 그리고 자신의 실제 연인까지 등장시키면서 독자적 장르를 만들어갑니다. 호크니 두 번째 색의 비밀. 호크니의 롤모델을 아시나요? 입체주의 창시자 피카소. 다양한 오마주로 한껏 티를 냈는데요. 어느 순간 재현을 넘어 재해석까지 해냅니다. 바로 사진을 사용한 포토 콜라주. 바라본다는 것을 새롭게 해석한 이 장르는 호크니의 새로운 색깔이 됩니다. 이를 계기로 호크니는 영국의 피카소라는 자신의 수식어를 넘어섰고 수많은 이들의 롤모델로 꼽히게 됐죠. 호크니 세 번째 색의 비밀. 이천십 년 처음 출시된 아이패드. 그때부터 시작된 호크니의 아이패드 드로잉은 이미 유명합니다. 계기도 좀 특별한데요. 청력이 나빠 전화 대신 문자만 쓰는데 친구들에게 그림을 보내주고 싶었던 거죠. 그렇게 시작된 아이패드 드로잉은 책이 되고 전시가 됩니다. 그때 나이 칠십삼 세. 다정한 마음이 새로운 시그니처를 만든 셈입니다. 무채색 시절이 낯설 만큼 다양한 색깔로 사랑받는 이십일 세기 대표 거장 호크니. 의지만 있다면 새로워지는데 나이는 아무 상관없다는 걸 보여주는데요. 나만의 색깔을 찾고 싶다면 가장 필요한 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아닐까요?